지난 1991년 3월 26일 9살에서 13살 사이 5명의 아이들은 도롱뇽 알을 주우러 갔다 실종됐습니다. 당시 연인원 35만 명이 투입됐지만 흔적조차 찾지 못했고 실종 11년 만인 2002년 9월 세방골에서 결국 유골로 발견됐습니다. 감식 결과 타살로 판명됐습니다. 그동안 생때 같은 자식을 잃은 부모들의 가슴은 숯검댕이가 됐고 아직 그 슬픔은 여전합니다.
저희들이 이런 사건을 경험해 보니까 두 번 다시 이 땅에 이런 어린애 사건 없어져야 돼요. 반인륜적인 범죄만 꼭 없어져야 없어지는 거지만 우리 부모들이 가정 파괴가 망하여 이 사건 나면 골치 아픈 사건이다. 말로 다 못합니다.
화성 연쇄 살인 사건과 함께 우리나라 3대 미제 사건으로 꼽히는 개구리 소년 사건. 민갑룡 경찰청장은 아이들의 유골이 발견된 세방골을 찾아 희생자를 추모했고 직후 이 사건의 재수사를 공식화했습니다.
가능한 모든 그런 첨단 과학기술을 활용을 해서 모든 유류품들을 면밀하게 다시 원점에서 재검증, 감정, 분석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거기서 정말 조그마한 단서라도 찾아서 빨리 범인을 발견, 검거할 수 있도록.
유가족들은 이번에는 꼭 사건의 실체가 드러나길 기도하고 있습니다.
이때까지 이제 그 수사를 하고 온 수사를 해온 그 자료가 있으니까 거기서 이제 좀 더 빠진 부분, 이 부분들을 한번 더 확인하시 가지고 이 개구리소년 사건이 해결될 수 있도록 좀 한 번 더 도와주십시오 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화성 연쇄 살인 사건의 용의자 특정을 계기로 다시 주목받고 있는 개구리 소년 사건. 개구리 소년 사건이 발생한 지 올해로 28년째. 어린 영혼들과 그 가족들의 한이 경찰의 재수사로 인해 이번에는 풀릴 수 있을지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티브로드 뉴스 김민재입니다.